여러분, 한남동에 쇼핑 갈 건데 오늘은 옷 많이 살 것 같은 아가씨 룩으로 입어봤어요. 전체적으로 무채색으로 입고 가방은 브라운 들어봤어요. 거의 다 들러봤는데 제일 예뻤던 데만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는 정말 너무 예쁜 메종마레. 한남동에서 여기가 제일 예뻐요. 제가 오늘 노리는 게 퍼코트거든요. 아, 제 쇼핑메이트 십오 년지기 예지입니다. 요 흰 코트도 너무 예뻤고 미리 찜해둔 코트 입어봤는데 제가 입으니 뭔가 지폐 다발이라도 들고 있을 것 같아서 내려놓았습니다. 요 빨간 니트도 보고 제 친구가 입어본 케이프 코트인데 이번 이십오 년 겨울 코트 유행이 케이프 코트라는데요. 뭔가 일본 편집샵에서 일할 것 같아요. 요런 drape top도 입어봤어요. 너무 예쁜데 앞설물 어떻게 해야 할지 약간 고민됐습니다. 정말 오늘 가장 예뻤던 미친 코트입니다. 단추가 일정하지 않게 있어서 너무 예쁘고 핏과 색감 재질 다 최고였어요. 다음은 루에브르 요런 숏 패딩 입어봤고요. 넥 부분이 너무 예뻐요. 다음은 에노르 방문했는데 저와의 여기 처음 알았죠? 진짜 개 예쁨. 이 무스탕 조끼 미쳤죠? 착용감도 너무 편하고 떡볶이 단추 디테일 미쳤어요. 친구는 요 갈색 뽀글이 입어본 다음에 너무 생각나서 집 가서 샀대요. 다음 퍼코트 입어봤는데 와, 너무 예뻤어요. 오늘 본 퍼코트 중 일 등. 가격대도 퀄리티 대비 가장 괜찮았답니다. 요런 작은 소품 디테일들도 좋더라고요. 장갑도 오늘 본 장갑 중 일 등. 우연히 들른 곳인데 발레 소품이 있어서 미친 거 아니냐며 당장 구매해줬고요. 요런 귀여운 잠옷을 파는 곳이었어요. 한남동 오면 꼭 가야 하는 곳. 가장 퀄리티 대비 가성비 갑이고 아우터도 막 십만 원 이하예요. 직원분도 세상 너무 친절해서 지갑이 막 열릴 거예요. 니트 몇 가지 입어봤는데 둘 다 핏 너무 예쁘죠? 마지막으로 들른 베뉴엣. 여기는 소품들이 너무 예뻐서 요 머리띠 구매해주고 오늘 쇼핑 끝! 댓글에 쇼핑 달아주시면 제가 저장해놓은 지도 보내드립니다.